역사와 문화가 살아 숨쉬는 도시 수원. 그리고 수원을 대표하는 전통문화 관광축제 수원화성문화제. 정조의 효심과 애민사상이 깃들어 있는 능행차 공동재현을 비롯해 혜경궁 홍씨 진찬연, 묵과재현 등의 재현 행사들이 이백이십여 년의 세월을 거슬러 수원 화성을 배경으로 펼쳐집니다. 수원 화성문화제만의 독특한 브랜드 공연인 야간 무예 공연 야조와 가을밤 수원천을 아름답게 수놓을 수원 등불축제. 이와 더불어 더욱 다채로워진 공연과 체험 행사는 관광객 여러분의 눈과 귀를 즐겁게 해줄 것입니다. 제오십사 회 수원 화성문화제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